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정말 연비가 너무 좋아서요, 중고차 시장에서 굉장히 잘 나가는 차량입니다. 기아 니로 1.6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2017년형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6년 12월에 했고요. 키로수는 96,000km입니다. 모터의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신차 금액은 2,798만 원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1,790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니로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세월이 지날수록 차량의 성능은 점점 좋아집니다. 그거를 뭘로 알 수 있냐면은요, 연비, 그 다음에 소음, 그 다음에 스피드. 근데 일단은 연비가 너무 좋습니다. 소형 SUV 중에 이제 기아의 니로가 있고요, 현대의 코나가 있고 쉐보레의 트랙스가 있습니다. 물론 삼성의 QM3나 XM3가 있는데요. 그 중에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이 니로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크기가 큰 게 아니고 휠베이스가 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실내 공간이 상당히 넓고요. 승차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경유차를 사시는 분들의 이유가 토크와 연비거든요. 그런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연비 하나만큼은 제가 봤을 때는 뭐 20km가 넘으니까요. 대단한 차량입니다. 한번 얼마나 좋은지 한번 꼼꼼히 저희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모습은 약간 기아의 패밀리 룩입니다. 뭐 소렌토 느낌이 살짝 나고요. 특별하게 뭐 디자인을 뭘 줬다는 거는 느껴짐이 없습니다. 예, 단순하게 생겼고요. 옆모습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이브리드 특유의 불판 휠 같이 아주 휠이 넓게 되어 있고, 타이어 텔 상태는 한 50% 60% 남아 있습니다. 상당히 깨끗해요. 외관의 흠집이라든지 휠의 흠집, 썬팅의 흠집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길죠, 휠베이스가. 그리고 좀 낮아요. 그러니까 승용차보다는 약간 높아요. 실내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담배 안 피셨고요. 상당히 깨끗하고 좋은 향기가 납니다. 뒷모습입니다. 약간 좀 유로풍 느낌이 확 나는 게 뒷모습인 것 같아요. 약간 시트로엥 느낌도 있고 약간 볼보 느낌도 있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이거 보십시오. 예. 와, 스포일러를 그냥 길게 쫙 빼버렸어요. 예, 그런 느낌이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밑으로 공간이 있네요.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공간이 적을 법도 한데, 예, 굉장히 넓습니다. 예, 와우, 넓죠? 폴딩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뭐 자전거를 실으셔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공간이 넓습니다. 와우. 조수석 부분입니다. 조수석 부분도 운전석 부분만큼이나 너무 깨끗해요. 흠집 전혀 없고 정말 요만한 티 하나 없어요. 문콕 하나 없어요. 진짜 깨끗합니다. 썬팅도 굉장히 깨끗하고 실내도 뭐 너무 깨끗합니다. 자, 시동을 걸었습니다. 하이브리드의 장점이나 단점이 있어요. 장점은 너무 조용하고요, 단점도 너무 조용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길을 안 비킵니다. 예, 진짜예요. 지금 두 개의 심장인데 이거는 이제 휘발유 엔진이고 이건 하이브리드 엔진인데요. 지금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예요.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개인이 타셨습니다. 개인이 타셨던 차량이에요. 정말 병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가 AS 3개월 5,000km 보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1600cc고요. GDI 엔진 장착하였으며 5인승 모델입니다. 140마력에 26.9토크, 27토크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힘도 좋은 차량입니다. 가장 중요한 연비인데요. 복합 연비는 19.5km. 실제로 근데 주행하신 분들 여쭤보니까요, 시내에서는 한 17, 18 나오고요. 고속도로에서는 많게는 28까지 나오신다는 분도 계십니다. 진짜입니다. 제가 실내에 탔습니다. 일단 뭐 머리 공간이라든지 뭐 실내 공간은 제가 봤을 때는 아반떼보다는 좀 넓은 것 같아요. 예, 일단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굉장히 넓고요. 이 차 가격이 2,800만 원대입니다. 그러니까 소렌토 좀 낮은 등급이라든지 소나타 중간 등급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저렴한, 싸지 않은 차예요. 그런데 중고차의 장점은 싸다는 거. 1,700만 원대거든요. 하이브리드 연비 20km 이상. 굉장히 지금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인데 굉장히 조용하죠. 예. 그리고 이게 프레스티지급이다 보니까 옵션은 좀 잘 돼 있어요. 근데 이 차의 장점은 이 하이 글로시입니다. 하이 글로시가 많이 들어가 있네요. 여기도 하이 글로시, 여기도 이 문도 high glossy, high glossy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이 글로시가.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여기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죠? 여기 보시면 통풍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고, 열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 되어 있고요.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라디오, 그 다음에 블랙박스 채널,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은 이쪽에 보시면 이제 하이브리드 계기판이 따로 있고요. 하이브리드의 장점은 정말 너무 조용하고 진동이 없다입니다. 제가 2열 시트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좀 낮아요. 그래서 타고 내리기에는 불편함은 없는 것 같아요. 예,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하이 글로시가 딱 눈에 띕니다. 하이 글로시가 눈에 띄고요. 송풍구가 여기 들어가 있고 에어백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legroom과 헤드룸은 뭐 괜찮고요. 뒤에 공간이 생각보다 상당히 넓어요. 진짜 생각보다 넓어요. 저는 굉장히 좁을 줄 알았는데 아우디 Q3 탔을 때하고 큰 차이가 없는데요. 오, 그렇다면 뭐 굉장히 실내 공간은 넓다는 겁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을 보셨는데요. 이 차량의 장점은요, 개인이 타셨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비흡연 차량이라는 겁니다. 또 두 번째로는요, 연비가 19.5km, 예, 어마어마한 연비를 자랑하고요. 또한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금액입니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금리로 맞춰드리고요, 더 저렴한 것도 저희가 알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우리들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